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디도스 공격을 맞으면서 네트워크가 마비되고 수수료가 폭등하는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비트코인에서 파생된 코인들이 급등했는데 BRC20으로 재점화되는 비트코인의 용량 문제가 대두되면서 큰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용량 문제는 예전부터 꼽히고 있었지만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현재 중국의 채굴 집단이 장악하고 있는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SV, 비트코인 골드에 큰 자금이 들어갈 확률이 높고 이는 곧 중국에게 암호화폐 패권이 넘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암호화폐의 대장으로 불리던 비트코인이 치명적인 오류를 보이면서 새로운 대안으로 꼽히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비트코인 SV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비트코인 SV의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바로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SV 사태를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오디널즈, BRC20 계열 토큰의 고용량 NFT 파일 전송 문제 때문에 한 블록당 1MB로 작던 비트코인 네트워크 용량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두 번이나 비트코인 거래가 중지되면서 현재 비트코인 코어 개발자 측 의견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 거래를 차단해야 한다. 하지만 이럴 경우 비트코인은 탈중앙 코인이 아니게 된다. 두 번째, 수수료가 크게 발생했기 때문에 시장에 맡겨야 한다. 이럴 경우 현재처럼 수수료 대폭 증가 및 네트워크 혼잡이 발생한다. 이렇게 두 가지의 의견들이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단 근본적인 해결으로는 비트코인 블록 사이즈 변경을 해야 하는데 과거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의 블록 사이즈 전쟁 때 비트코인이 이기면서 1MB로 한도가 생겼고 이러한 한도 때문에 지금의 사건이 터진 것인데 이걸 지금 와서 부정하는 건 비트코인 입장에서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와 관련해 바이낸스 CEO인 창펑자오는 대안책으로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쓴다 한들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며 이미 라이트닝 네트워크조차 수수료가 올라서 크게 의미는 없는 상황이며 어쩌면 지금이 다시 시작된 블록체인 전쟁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오디널즈는 비트코인이 내세우는 탈중앙화를 부시려고 네트워크 자체를 지속적으로 공격할 것이고 이걸 차단할 경우 스스로 중앙 집중식 코인이라는 걸 인정하게 되는 꼴이라 앞으로 이 싸움이 어떻게 이어질지 기대가 되는데 과연 오디널즈가 칼을 갈고 비트코인을 파괴할 수 있을 것인지 큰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SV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사진을 보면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한 비트코인 캐시가 있고 그 비트코인 캐시를 다시 하드포크한 비트코인 SV와 비트코인 캐시 ABC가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된 코인들은 하드포크를 하면서 블록 사이즈를 늘렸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큰 블록 사이즈로 더 많은 거래를 처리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어 요즘처럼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때 비트코인의 대체제로 주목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비트코인의 하드포크된 코인들이 주목을 받으며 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은 이번 BIC 사태로 인해 다시 한번 큰 도전을 맞이하고 있지만 과연 비트코인이 이번 도전을 이겨내고 암호화폐 대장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지 당분간 흥미롭게 지켜볼 만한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간단한 소개는 마치고 비트코인 SV의 최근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비트코인 SV가 사상 최저치를 경신한 이후 45%가 급등했다는 소식인데 내용 자세히 알아보자면 비트코인 SV는 지난 8개월 동안 하락세를 겪었지만 최근에 큰 회복세를 보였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코인인 비트코인의 오류와 약점이 발견되며 가격 반전을 기다려온 비트코인 SV의 가격이 최근 큰 급등을 보여줬고 BSV 투자자들에게 아주 기쁜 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BSV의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비트코인 SV는 지난 8개월 동안 하향 병렬 채널 내에서 거래가 되어 왔고 약세는 사상 최저치인 29.46달러까지 끌어내렸지만 지난 5월 9일에 방향을 바꾸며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거래량은 8,670만 달러로 급증했고 평소 세력은 하락세를 벗어나기 위해 대량 구매를 이어가며 BSV 토큰의 가격은 약세 채널에서 벗어나면서 여전히 반등할 기회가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BSV 커뮤니티는 비트코인 오디널즈 및 BRC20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실제로 BRC20 토큰의 시장 가치는 이번 주에 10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이러한 시장 가치의 급등은 BSV 암호화폐 가격의 갑작스럽고 충동적인 상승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 BSV 코인의 가격은 20, 50, 100 SMA를 이미 넘어선 1일 가격 차트에서 200일 단순 이동 평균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자가 200 SMA 이상에서 1일 가격 핸들을 성공적으로 마감할 수 있다면 잠재적으로 더 많은 BSV의 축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RSI 지표 또한 과매도 구간에서 놀라운 회복세를 보여주며 강세를 이어갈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가장 큰 뉴스 중 하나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정체 증가에 관한 뉴스입니다. 지난 월요일 비트코인에서 대규모 정체가 발생하며 거래 비용이 급증했는데 정체와 비용 증가와 함께 지연 속도도 증가하여 바이낸스는 한동안 비트코인 거래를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에서 transaction을 전송하는 비용도 평균 비트코인 거래 수수료가 30달러로 급격히 증가했지만 비트코인 SV는 더욱 빠른 속도와 낮은 거래 비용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대체할 대안으로 여겨지며 가격이 크게 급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 간단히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용량이 워낙 작아서 비트코인 계열의 고용량 파일 전송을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견디지 못하고 과부하가 걸렸으며 이번 원인으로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용량을 늘리고자 하는 빅 블록파들의 공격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공격은 4년여간 준비한 공격으로 보고 있으며 이번 사건으로 인해 거래를 차단하자니 중앙화를 하겠다는 꼴이 되고 그냥 놔두자니 수수료가 엄청 올라가는 상황이라 현재 블록체인 전쟁이 시작되며 잘못하면 암호화폐 패권이 중국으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요점들을 다 떠나서 결국 비트코인은 세력이 마음만 먹으면 손쉽게 마비될 수 있다는 게 증명되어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올랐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전과는 스케일이 다른 시험대라 앞으로의 이 싸움이 어떻게 흘러갈지 유의 있게 지켜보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비트코인 SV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비트코인 SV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비트코인 SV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